오늘 2부 개돼지에게 묻다에서는 한 주간에 있었던 국내 핫한 이슈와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 사고들에 대해 대표적 개돼지 조련사 중 1인인 망상일상 주진병 기자와 함께 어려운 시사는 명쾌하게, 답답하고 눌렸던 마음은 상쾌하게, 쌓였던 스트레스는 통쾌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이 자리에는 망상일상 주진병 기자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망상일상 주진명입니다.
아니, 헌법 소원을 제기하셨어요?
소문 들으시죠? 그게 집회의 자유, 표현의 자유, 선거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이 한마음을 또 불살라 드리겠다는 거죠. 왜? 맞지?
다시 시작하셨네.
뭐가?
과대망상의 공상 허언증.
응? 응? 근데 뭐지? 이게 그 눈빛, 그 갈구, 그 애정의 표현이 적극적이시네. 응? 왜? 또 좀 이렇게 좀 주물러 드릴까요? 응?
거울 없어요.
응? 엄마! 아이고.
주 기자가 머리를 물에 담그면?
<laughs> 아니 뭐 지난번처럼 또 뭐 수육이라고 하려고 그러시오? 응? 응?
아니, 돼지머리 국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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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머리에 우동사리만 들어서 가성비가 없겠네. 개밥으로나 쓰려나?
아이고. 아니 홍앵커가 먹어봤시오? 날 먹어봤냐가?
똥은 뭐다?
땅.
그러니까요.
응.
똥을 밟아봐야 똥인 줄 알겠어요? 똥은 봐도 똥이지.
응? 아이고, 아이고.
자유수호를 위해 한 목숨 불사르겠다. 그런데 문정권이 2020년 중국의 역사교과서에서 자유를 삭제한다는데 침묵하는 당신은?
아따, 그런 건 뭐다고 물어본단가?
아, 우덜식?
응.
근데 이분이 참여 안 하셨네요. 이분 없는 거 보니까 각하 아니면 기각이네.
너 누구?
니들 최고의 헌법조무사 김제동.
응?
알겠습니다. 먼저 남북 고위급 회담 중지 소식부터 듣고 가죠. 북한이 한국과 미국 공군의 대규모 연합 공중훈련인 맥스썬더 훈련을 비난하며 16일로 예정되었던 남북 고위급 회담을 일방적으로 중지하겠다고 밝혔어요.
아이고, 정신없나 이거.
이게 뭔가요? 나라가 난리법석을 떨더니 냉면 먹고 쇼만 하다가 끝나버렸어요.
응?
아니, 그게 말이죠. 응? 스텔스하고 이게 전폭기하고 이렇게 말이야. 이게 슝, 슝 날아다니니까 그 나이 어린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야 뭐 오짐지릴만 하지 않겠어요? 응? 그러다 보면 공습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길 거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고 좀 인내심을 가지고 이 격동의 시대를 바라봐야 한다는 거지요. <laughs> 뭐 그리고 한편으로 미북 정상회담을 겨냥한 협상 전략으로 보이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회담 중지를 진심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게 나의 이 결론이자. 응? <laughs> 이래서 사람은 배워야 한다는 거지. <laughs> 어때? 응? 응? 멋지? 응?
멋지다 못해 미치겠네.
응? 응? 응?
트라우마?
응?
니들 존재 자체가 트라우마야. 그런데 청와대는 직통전화 주셨다 뭐 하시려나? 아, 받기만 해야지.
아이고.
인내심? 아, 북한이 핵 고도화할 때까지? 알겠습니다. 다음은 통일부가 류경식당 탈북자 북송을 검토한다는 소식부터 듣고 가죠. 지난 10일 JTBC 한 프로그램에서는 2016년 중국 소재 북한 식당에서 일하다 귀순한 지배인과 종업원 13명 가운데 지배인 허강일 씨를 인터뷰를 하면서 목적지를 모른 채 국정원을 따라왔다고 주장했어요. 이에 백태현 통일부 대변인은 기다렸다는 듯 지난 11일 집단 탈북 종업원 문제와 관련해 입국 경위, 자유의사 등에 대한 지배인과 일부 종업원의 새로운 주장이 있었다면서 사실관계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고, 일각에선 납북자와 맞교환하는 것을 검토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게 뭔가요? 해당 언론사부터 통일부까지 이분들 단체로 정신줄 북송이라도 하셨나요? 아니면 커밍아웃?
아니, 그걸 뭘 이렇게 열받고 그러셔? 어? 국정원에 납치되었으니 다시 북으로 안 보내주는 것 자체가 인권유린이거든요. 그리고 신뢰도 1위 JTBC 말을 안 믿는 것 자체가 그 적폐이자 수구거든요. 응.
뇌가 우동살이세요?
응? 응?
신뢰도 1위?
응?
누구의? 아, 개돼지와 우동살이들?
응? 아이고.
그런데 아무리 우동살이들이라고 해도 이 정도면 말하는 놈이나 믿는 놈들이나 죄다 빨간색들 맞네.
응?
그리고 JTBC 기자분들 13명이나 되는 북한 사람이 근무지를 이탈하면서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다는 주장이 니들 머리로는 합리적이세요?
아이, 바쁘네, 바빠.
설사 당시 행선지를 모르는 사람이 일부 있었다고 해도 탈북 자체를 몰랐다는 것이 니들 머리로는 상식적이세요?
응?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국정원이 탈북 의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외면하라고 있는 기관인 줄 알고 가슴에 기자증 달고들 다니시는 거죠?
응? 아이고.
오보와 조작으로 재미 좀 보셨다고 이젠 사람 목숨마저 공깃돌인 줄 아시나 보네요.
아이, 근데 사실 탈북자들의 인권유린도 있지만 우리 국민 6명이 현재 북한에 억류돼 있고 우리가 북한에 우리 국민 송환을 요구하려면 북한 주민들의 송환 또한 허락해야 함이 마땅하다 이거지. 는 개풀 뜯어먹는 소리가 저딴 선동이 개소리인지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현실은 개돼지와 우동사리들한테 아주 잘 먹힌다는 게 중요하거든. <laughs> 그래서 결과는 북한 오도대로 북송 검토. 보내는데 이유가 있겠시오? 보내겠다는 그놈 마음이지.
아무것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아.
아!
또 묻냐?
어? 아이, 뜬금없이, 아, 저기 왜냐? 아, 진짜. 어?
묻고 따지고 지랄이노.
어?
보내는 놈 마음이지.
맞네.
어?
보내는 놈 마음.
아이고.
지난 2월 5일 있었던 당시 대정부 질문에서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이 북한이 요구하는 탈북 여종업원들의 북송에 대한 문정부 입장을 묻자 이낙연 국무총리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는 게 좋겠다. 모든 것을 공개하기는 어렵다는 것도 이해하리라 생각한다고 대답하는 등 명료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문정부가 이미 탈북자 북송 방안을 내부적으로 검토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돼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JTBC의 기획 유도 주장이 있기 3개월 전 대정부 질문에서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로부터 3개월이 지난 지난 10일 JTBC가 한 프로그램에서 지배인 허강일 씨를 인터뷰를 근거로 다시 국정원의 기획 탈북을 주장하고 바로 통일부가 기다렸다는 듯 지난 11일 사실관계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밝히면서 논란이 재점화되고 있는 가운데 정상적 사고라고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북한 주민들의 송환을 허락해야 함이 마땅하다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왔습니다. 한마디로 너무도 잘 짜여진 한편의 각본이라고밖에 의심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탈북자들이 북송될 경우 고문과 감금, 구타는 물론 사형까지 당할 것이 너무도 자명함에도 인권이라는 말장난을 앞세워 인권을 말살하려는 행위이자 이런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인 주장들이 언론사와 정부 그리고 민변과 국민청원에 제기되고 있음이 참으로 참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가 북한의 인권 실태의 심각성을 공감하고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가 탈북자 북송을 검토했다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이는 묵과해서도 묵인해서도 안 된 반인류적 범죄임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니, 그런데 주 기자를 비롯해서 이분들 그리 동경하는 북으로는 북송시켜드리면 좋아하실까요?
응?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여야가 드루킹 특검과 추가 경정 예산안을 오는 18일 동시에 처리하기로 하며 국회 정상화에 합의하였어요. 그런데 특검 수사 대상에서 당초 야 3당이 공동 발의한 김경수 의원의 역할과 검경의 수사 축소 의혹, 불법 행위와 관련된 정당과의 연계성 및 대가성은 이번 특검안에서 제외되고 민주당 김경수 전 의원과 청와대는 특검 수사 대상으로 적시하지 않기로 합의했다고 하는데 이게 뭔가요?
그랬어요.
수사하라고 했더니 사수만 하는 경찰이나 검찰이 수사 대상에서 빠졌어요. 거기다 입만 열면 만우절인 김경수 의원도 적시 못할 정도라면 이번 특검 특별할 정도로 검소해서 특검인가?
아, 참. 아니, 그게 원래 특검 깜도 안 되는 이슈다 보니, 응? 세금이라도 좀 아끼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가요? 근데 생각은 하고 사시죠? 아, 우동살이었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드루킹 특검 자세한 소식은 어울림 일부 논객에게서 듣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문무일 검찰총장이 강원랜드 채용비리 수사 처리 과정에서 부당하게 수사지휘권을 행사했다는 논란에 대해 검찰총장의 적법한 직무행위였다는 입장을 밝혔어요. 앞서 강원랜드 채용비리 관련 수사단은 전날 보도자료를 통해서 문 총장이 수사단 출범 당시의 공언과 달리 수사지휘권을 행사하고 전문 자문단을 구성해 사건 처리 방향을 정하라고 지시했다고 폭로하면서 논란이 불거졌는데 이게 뭔가요?
아이, 토사구팽이지 뭐야.
전문 자문단을 구성하라니까 하극상의 총장을 적폐로 몰아버려요. 이 정도면 총장님 뒤통수 얼얼하시겠네.
아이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 끝난 거예요?
오늘 시간 관계상 다루지 못한 소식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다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자리해주신 망상일상 주진병 기사께 감사드립니다.
망상일상 주진병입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첫째, 놀 생각만 하는 습관. 둘째, 하루를 허비하는 습관. 셋째, 자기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만 좋아하는 습관. 넷째, 헛된 말과 글로 사람들의 칭찬을 받으려는 습관. 다섯째, 풍류를 즐긴다며 인생을 허비하는 습관. 여섯째, 돈만 가지고 경쟁하는 습관. 일곱째, 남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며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는 습관. 여덟째, 절제하지 못하고 재물과 여색을 탐하는 습관. 격몽요결에서 율곡 이이 선생님이 말씀 주신 인생을 망치는 나쁜 습관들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쁜 습관은 자기의 합리화로 좋은지 나쁜지조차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나쁜 습관과 함께 다가오는 불행과 고단함을 자신의 탓이 아닌 남 탓으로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 탓 아닌 내 탓이라 생각한다면 나쁜 습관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기에 스스로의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무의식에서 의식을 찾는 순간 달라질 우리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2부 개돼지에게 묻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게 시작된 유익남 뉴스 프로그램이 내일 오후 1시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스타트 타임, 뉴스를 읽어주는 남녀라는 제목의 프로그램으로 방영시간은 점심시간인 1시부터 10분간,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방영되며 한국어와 영어로 그날의 함축적인 뉴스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왜곡된 뉴스 문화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기 위해 간결하고 임팩트 있는 뉴스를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전달하고자 하는 취지로 편성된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각 프로그램에 대한 다양하고 자세한 소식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검색창에서 RBS 방송국을 검색하고 친구 추가를 하시면 RBS 카카오 플러스 친구 페이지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어울림 2부에서도 한 주간에 있었던 국내 핫한 이슈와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 사고들에 대해 대표적 개돼지 조련사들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주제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개돼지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8시에는 삶을 나누고 지친 마음을 힐링할 수 있도록 직접 노래를 불러드리는 유승희의 유유히가 방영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울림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응원과 사랑에 힘입어 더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뜨거운 응원 보내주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홍수연의 어울림, 다음 주 수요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귀 기울여봐. 나를 바라봐. 이야기를 해줘봐. 너와 나 둘이 어울려서 어울림.